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전기산업기사 실기 출제되었던 전기산업기사 필기 문제 중 이 KEC 문제 6문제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최근 문제들을 살펴보니 기존에 필기에서 자주 나왔던 그런 KEC 문제가 이 실기에서 출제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내용을 잘 숙지하셔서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게요. 21번째 개념은 바로 콘센트의 시설, 누전차단기 또는 절연변압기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KEC 234.5 콘센트의 시설 항목에 따르면 욕조나 샤워 시설이 있는 욕실 또는 화장실 등 인체가 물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자, 우리 욕실이나 화장실은 습기에 취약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인체가 이 수분에 의한 감전으로부터 잘 보호받지 못한다면 쉽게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콘센트를 좀 민감한 것을 시설해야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정격 감도 전류 15mA 이하, 그리고 동작 시간이 무려 0.03초 이하의 전류 동작형 누전 차단기를 여기에 시설해야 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는 절연 변압기가 정격 용량 3kVA 이하인 것에 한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을 어떻게 기억하면 좋냐면, 자, 특히 필기 문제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5mA 이하, 그리고 동작시간 0.03초 이하의 전류 동작형 누전 차단기가 정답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어떤 수치라든지 아니면 전류라든지 전압 이런 것들만 바뀌어서 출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시면 숫자 3이 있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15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절연변압기의 용량 또한 3kV 숫자 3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콘센트의 시설 같은 경우에는 15, 3, 3과 같은 이런 3의 배수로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실기로 출제가 된다면 콘센트 시설에 관한 내용이다 라고 해서 다음과 같이 출제가 되는 거죠. 아까 전에 이런 15라든지 0.03이라든지 3과 같은 숫자가 1번, 2번, 3번 동그라미 번호로 해서 빈칸으로 뚫어져 있고 각각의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빈칸 채우는 문제로 실기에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콘센트 시설 같은 경우에는 문제로 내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절대 잊지 마시고 기억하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22번째 개념은 바로 가공인입선의 시설입니다. 자, 우리 가공이라는 건 뭐예요? 가공. 가공하다? 아니죠. 공중에 가설된 것을 우리가 가공이라고 하는데, 자, 인입선 중에 이런 공중에 가설된 것을 가공인입선이라고 합니다. 이 가공인입선의 시설에는 저압도 있고 고압도 있고 특고압에서 사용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이런 해설이 있는데요. 저압, 고압, 그리고 특고압 전압별로 이런 도로 횡단대 또는 철도 궤도 횡단대, 횡단보도교 위에 아니면 이런 것들 이외의 일반 장소, 이렇게 해서 높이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것들은 필기에서도 자주 나왔던 것이고 실기에서도 이런 표에 빈칸을 뚫어놓고 채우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문장으로 물어보고 도로를 횡단하는 경우 노면상 높이는 몇 미터 이상인가 라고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이 가공 인입선의 높이, 이 표만큼은 꼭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기 문제로 다시 넘어와서 저압 가공 인입선의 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KEC 221.1.1 항목에 따르면 인입선의 시설 항목이 있어요. 먼저 전선은 절연전선 또는 케이블일 것입니다. 자, 먼저 절연전선이라고 하는 건 피복이 1개, 그리고 케이블이라고 하는 건 피복이 2개 이상인 전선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피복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저압에서. 그 다음에 전선이 케이블이 아닌 경우에는 만약에 길이가 15m를 초과한다 라고 했을 때는 인장강도 2.30kN 이상일 것 또는 지름 2.6mm 이상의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일 것이고요. 15m 이하에서는 인장 강도가 더 줄어들었습니다. 길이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만큼 강도 또한 낮아진 것인데요. 그 한도가 1.25kN 이상일 것 또는 지름 2mm 이상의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일 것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필기에선 정답이 2번으로 이렇게 책정이 될 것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높이도 여기 가공인입선의 높이 이 표만 알고 계시면 쉽게 이렇게 풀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표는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공인입선의 시설에 대한 이 문제가 굉장히 자주 나왔고요. 실기에서도 언제든지 또다시 출제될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23번째 개념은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입니다. 자, 우리 배전선로 이런 전로의 전압이 22.9kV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이 사용 전압이 22.9kV라는 거예요. 이때 중성선의 접지 또는 어떤 비접지, 직접 접지 등에 따라서 이 시험 전압이 달라지게 되는데 그것을 KEC 132 항목에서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표에 대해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그려봤는데요. 여러분도 지금 이러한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을 구할 때에는 반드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림을 꼭 그려보세요. 그림이라고 하는 건 글자보다 더 머릿속에 쉽게 기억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점선을 하나, 둘, 셋, 네 개 세로로 그려주시고요. 각각의 점선마다 이름을 붙여주세요. 7, 25, 60, 170이라고 전압을 붙여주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7, 25, 60, 170의 숫자를 넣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번부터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7kV 이하인 전로가 있습니다. 아, 7kV의 전압보다 낮게 된다면 1.5라는 건 뭐예요? 시험 전압을 이 사용 전압의 1.5를 곱하는 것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5라고 적는 거예요. 7보다 작을 때. 자, 그 다음 2번 7kV 초과 25kV 이하인 중성선 다중접지식 전로입니다.
자, 여러분 다중접지가 나오면 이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에서 무조건 0.92를 떠올려 주셔야 됩니다. 구이. 저 삼겹살 구이랑 소고기 구이 정말 좋아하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구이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다중접지라고 하는 게 문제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자, 이 다중이라는 말만 보면 우리가 0.92 이것만 떠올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특별하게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3번 보시면 7kV 초과 60kV 이하인 전로입니다. 2란 제외죠. 방금 걸 제외하고 여기 7kV 초과하고 60kV 이하인 거, 이것은 1.25를 곱해줘야 된다. 자, 이때 최저 시험 전압이 만약에 1500V 미만이라면 이 1500V를 적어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시험 전압으로. 자, 60kV 초과 중성점 비접지식입니다. 60kV를 초과하는 중성점 비접지인 경우에는 얼마? 1.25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비접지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1.25를 떠올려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7kV 초과해서 쭉 어떻게 됩니까? 1.25, 1.25가 되는 겁니다. 자, 다중접지 0.92, 비접지 1.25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접지는 접지식 전로인데 60kV를 초과하는 접지식 전로, 이것은 1.1을 곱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60kV를 초과하고 정류기에 접속되어 있는 거, 이것 또한 1.1을 곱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성점 접지식, 일반 접지식이라는 말이 있고, 그리고 또는 정류기라는 말이 있으면 1.1을 곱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0.72와 0.64가 있는데, 자, 60kV는 초과합니다. 하지만 중성점 직접 접지식 전로에서 60kV 초과는 0.72를 곱하고요. 이것보다 전압이 커져서 만약에 170을 초과한다 라고 한다면 조금 더 낮게 0.64를 곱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4개의 점선을 그리시고 다중접지와 비접지는 특별하게 기억을 해주시되, 여기 7kV 이하는 1.5라고 기억을 해주시고, 요 가운데 1.25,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 이쪽 방향으로 다 모든 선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그려주신 다음에 위에서부터 1.25, 1.1, 0.72, 0.64 이렇게 순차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글자로 하는 것보다 이 백지에 그림으로 그려보시면 정말 정말 잘 기억나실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24번째 개념은 회전기의 절연내력 시험입니다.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뿐만이 아니라 이 회전기의 절연내력 시험도 최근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또는 이전에 한 2000년대 초반대에 한번 출제된 적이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필기에서는 이런 회전기 쪽만 출제가 됐었어요. 근데 실기에서 이번에 회전기와 정류기에 대한 이런 빈칸을 채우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단 말이죠. 따라서 만약에 이 똑같이 출제가 안 되더라도 이 부분만 발췌해서 출제가 된다든지, 아니면 아래 정류기 부분만 발췌해서 된다든지 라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표 정도는, 숫자 정도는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최대 사용 전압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출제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최대 사용 전압의 몇 배에 해당되는지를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항목은 KEC 133 항목에 주어져 있습니다. 회전기와 정류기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전압도 7kV 이하, 7kV 초과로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발전기나 전동기나 무효전력 보상장치 등이 최대 사용전압 7kV 이하라면 1.5를 곱해주고요. 7kV를 초과한다면 1.25를 곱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회전변류기는 직류 시에 한 배의 교류 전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최대 사용 전압이 60kV 이하인 이런 정류기에서는 직류 최대 사용 전압의 한 배의 교류 전압, 그러니까 결국에 직류 최대 사용 전압과 동일한 교류 전압을 시험 전압을 인가해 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최대 사용 전압을 60kV 초과하는 것은 1.1을 곱하는 그런 교류 전압이 되겠습니다. 전로의 절연내력 시험 전압뿐만이 아니라 이런 회전기 및 정류기의 절연내력을 시험할 때도 연속해서 10분간 전압을 가해줘야 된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10분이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이런 1.5, 1.25, 1, 1, 1.1 꼭 기억을 해주시되 여기 최저 전압 보시면 500V를 미만했을 때 500V라고 되어 있죠. 1500V 미만일 때 1500V라고 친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00, 500, 1500, 1500, 500, 500, 500, 500 이렇게 해서 동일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5번째 개념은 바로 전로의 절연 저항이 되겠습니다. 이 전로의 절연 저항은 방금 전에 했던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과는 다른데요. 이 전로의 절연 저항 자체는 저압전로의 절연 성능이다 라고 해서 전기설비 기술기준 제52조에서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필기에서는 이렇게 500V 초과인 곳 또는 뭐 전압 500V 이하인 곳 이런 식으로 전압을 명시해주고 전로와 대지 사이의 절연 저항에 대해서 몇 메가옴 이상인지를 물어보고 있는 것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표를 보시면 SELV, PELV, FELV 포함 500V 이하, 500V 초과로 구분 짓고 있고요. 각각의 항목별로 250, 500, 1000으로 밑으로 내려갈수록 곱하기 2를 해주는 이런 직류 시험 전압이 주어져 있고요. 그에 따른 절연 저항은 0.5메가옴 이상, 이것보다 2배 1.0메가옴 이상, 그 다음에 1.0메가옴 이상으로 동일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문제가 많이 출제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필기든 실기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SELV와 PELV와 FELV는 우리 행정예고안에서도 이런 명칭, 그러니까 명칭의 정의를 말하는 것들이 사라지고 있었고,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정의를 암기하시기보다는 SELV, PELV는 직류시험 전압 250과 0.5메가옴 이상, 그 다음에 FELV를 포함해서 500V 이하인 경우에는 500V의 시험 전압과 1.0메가옴 이상, 500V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1000V와 1.0메가옴 이상이라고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자, 그 다음에 이것이 실기로 넘어오게 되면 방금 전에 봤던 그 표를 바로 빈칸을 채우게끔 출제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필기 문제를 명확하게 알고 계셨다면 이렇게 실기에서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절대 자신감 잃지 마시고 끝까지 잘 암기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1번 소문지를 보시면 누설 전류는 얼마 이하로 유지하여야 하는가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KEC 132 항목에 따르면 전로의 절연 저항 및 절연 내력에 대해서 명시하고 있는데요. 이 절연 성능은 먼저 기술기준 제52조를 충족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바로 왼쪽에서 봤던 이 표가 되겠습니다. 이걸 충족하면서 정전이 어려운 경우 등 절연 저항 측정이 곤란한 경우에 이 저항 성분의 누설 전류가 얼마 이하? 1mA 이하이면 전로의 절연 성능이 적합하다라고 판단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이 사용 전압의 항목에 따른 직류 시험 전압과 절연 저항, 그 다음에 누설 전류가 몇 밀리암페어 이하인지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26번째 개념으로는 피뢰기 구비 조건과 설치 장소가 되겠습니다. 최근 전기산업기사 실기 시험에서 이 피뢰기 구비 조건과 설치 위치를 동시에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피뢰기 구비 조건이 단독으로 출제가 된다든지 아니면 설치 위치가 단독으로 출제된다든지 이럴 가능성이 충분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실기 문제 하나만 기억하고 계시면 이 1번과 2번 소문제를 다 맞힐 수 있고, 그 다음에 단독으로 출제되더라도 두 문제 모두 다 대비가 가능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기 문제를 보시면 피뢰기를 반드시 시설하지 않아도 되는 곳은 이라고 명시하고 있어요. 결국에 이런 것들이 아닌 나머지 3번이 정답이 되는 것인데, 자, 이걸 어떻게 쉽게 기억할 수 있냐면 암기법은 사실 생뚱맞아야 좀 기억이 잘 나는 편인데요. 여러분 조금 어이가 없으시더라도 양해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어떻게 외웠었냐면요. 여러분도 한번 이거 이용해 보세요. 자, 피뢰기를 시설하려는데, 그쵸? 피뢰기를 시설하려는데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배하고 가지를 먹습니다. 배, 가지. 둘 다 저는 좋아하는데요. 자, 배와 가지가 있는데 잘 보세요. 발전하고 가공해서 만든 특사이즈 배는 고압으로 공급하는 가지와 먹으면 맛있다. 무슨 <laughs> 조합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기억을 했어요. 발전하고 가공해서 만든 특사이즈 배는 고압에서 공급하는 가지와 먹으면 맛있다. 이렇게 해서 한 문장으로 기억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먼저 이 문장은 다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하지만 이 문장이 너무 길다 보니 잘 떠오르지 않을 때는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스토리텔링을 이용해서 앞글자를 이끌어내면 여러분이 쉽게 기억을 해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피뢰기 시설 항목이었고, 자, 구비 조건은 한번 볼게요. 구비 조건이라고 하는 건 갖추어야 할 조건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피뢰기는 어떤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될까요? 첫 번째, 충격 방전 개시 전압이 낮아야 됩니다. 피뢰기는 어떤 역할을 수행합니까? 이상 전압이 내습하면 이를 대지로 방전을 해요. 그쵸?
자, 대지로 방전해서 기기를 보호하는 게 바로 피뢰기입니다. 그래서 충격방전 개시전압이라고 하는 건 그런 충격파가 가해졌을 때 빠르게 방전을 시작하는 전압을 충격방전 개시전압이라고 합니다. 이 전압은 낮으면 낮을수록 이상 전압을 빠르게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난 구비 조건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피뢰기는 충격방전 개시전압이 낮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 낮아야 되는 건 제한전압입니다. 이 제한전압이라고 하는 건 절연협조의 기본이 되는 전압이로서 피뢰기 동작 중 단자 전압의 파국값으로 결정되는 것이 이 제한전압입니다. 그래서 충격방전 개시전압과 이 제한전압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다 큰 거예요. 높을 것, 클 것, 좋을 것이거든요. 자, 상용주파 방전 개시전압은 높아야 됩니다. 평상시 방전을 시작하는 전압을 상용주파 방전 개시전압이라고 하는데 불필요한 방전을 하지 않도록 전압은 높아야 되겠고요. 방전 내량 커야 되겠고, 속류, 뒤따라 들어오는 부하전류죠. 속류 차단 능력이 커야 되겠고, 내구성 또한 좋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뢰기 구비 조건하면 대표적으로 6가지가 있는데 낮은 것은 충격방전 개시전압, 제한전압 2개고요. 높은 것은 상용주파 방전 개시전압, 속류 차단 능력, 방전 내량, 그리고 내구성이 되겠습니다. 2대 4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를 묻는 문제는 또 부분 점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하나라도 기억이 안 나더라도 아, 이 문제 다 틀렸구나 라고 상심하기보다는 하나하나라도 맞춰야지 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백지에 많이 써보셔야 돼요. 백지에. 자, 이렇게 해서 전기산업기사 실기 출제된 전기산업기사 필기 문제 26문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좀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만약에 전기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전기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얼마 전에 올렸던 전기기사 영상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조금 더 효율적인 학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공부하시는 과정에서는 이런 기출문제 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부가적인 요소로 되어야 합니다. 또는 만약에 이제 필기시험을 끝나고 이제 막 실기시험에 들어가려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걸 참고하시면 아, 필기 때 이런 문제가 실기에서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또 알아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상으로 콘텐츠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또다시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